3, 4.
나도 받아줄게.
337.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내용 중에서 1형식부터 4형식까지만 가르쳐 줄 거예요.
네.
알았어요?
네.
형식 처음 배우는 사람을 위해서 천천히 할 거니까 이해가 안 되면 질문하세요.
네.
아시겠어요?
네.
이거 이 지금 영상은 구독자 25명을 자랑하는
와, 재균이.
나 이번에 했을 때보다
한울킹갓종의 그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게 됩니다.
재균 200명.
구독자 25명.
와.
이야. 이야, 2,500명.
야, 신재균 200명.
자, 갑니다. 그래서 중학교 1학년 처음 배우는 사람 형식 지금부터 잘 들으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형식을 왜 배워야 되냐면 문장이 어떤 게 주어고 어떤 게 동사고 이걸 알아야 해석의 순서가 잡혀요. 아시겠어요?
네.
해석이 어느 정도 순서가 잡혀줘야, 만약에 그 해석의 순서를 안 잡으면 단어 그냥 단어를 가지고 주먹구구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엉터리 해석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정확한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아, 얘가 주어구나, 얘가 동사구나 하는 형식을 알아야 돼요. 알겠어요? 자, 그럼 잘 봐요. 1형식부터 총 5가지 형식이 있는데, 자, 형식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있는데 오늘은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딱 4개만 해줄 거예요. 그래서 1학년스럽게 할게요. 1학년스럽게 할 거니까 그냥 구분하는 건 정확하게 딱 한 가지 포인트씩만 보면 됩니다. 일단 주어는 다 있어요. 명령문인 경우에는 주어는 없겠죠. 주어가 뭐냐? 주어는 S는 주어, 은는 자 붙는 말이에요. 은는 이가, 나는, 너는 필기할 거 없어요. 복습하라고 선생님이 동영상 찍어주는 거니까.
네.
구독자 25명 들으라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와.
그러니까 여러분 저기 복습하라고. 까먹을 게 뻔하잖아. 다음 주 화요일 날 이거 하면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업하잖아요.
했어.
뭐 일주일 만에 다 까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까먹었다? 그럼 동영상 보라고.
하진이가 구독 안 했.
은는 자 붙는 말을 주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동사, 다자로 끝나는 말을 동사라고 해요. V, verb, 동사, 뭐뭐 한다. 이렇게 다자로 끝나는 말을 동사가 하는데, 주어 다음에 바로 동사는 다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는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
형식을 구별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딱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다 일단 주어 동사는 다 있어요. 다자로 끝나는 말.
누구 거야?
알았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을 찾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느냐? 안 나와요.
안 나오거나 또는 뭐가 나오느냐? 전치사가 붙게 돼요. 전치사는 명사 앞에서 명사의 역할을 도와주는 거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 in, of, with 이런 스펠링 조그마한 거 있죠. 동산초등학교 출신자들은 뭐 in, on, 뭐 이거 하는 거 있더만. 그죠? 뭐 그런 거 안 배웠어요?
언제요? 도대체 언제요?
이런 게 전치사예요. 조그마한 것들, 스펠링 조그마한 것들, 위에, 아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Above, 뭐에 대하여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전치사예요.
스펠링 많이 조그만한데.
얘가 붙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전치사는 명사 앞에 붙으면 명사를 썩게 만들어요.
김정민 알아? 우유 알아? 김진우 알아?
명사를 썩게 만들어요. 그래서 전치사가 딱 붙는 순간 수식어로 변해요.
우유.
안 따지는 거예요.
우유가 왜?
싹 하고 버리는 거예요. 수식어, M, 수식어라고 해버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장이 상당히 길어요. I go to school 뭐 이렇게 딱 나와요. To study English 어쩌고 쫙 나오는데 저 동사 전치사 나왔죠? 그 순간 쫙 버리는 거예요.
네.
주어 동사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얘네들은 전부 강아지들이에요. 강아지들. 사람이 아니라 여러 마리의 강아지, 고양이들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형식 구별할 때에 있어서 안 따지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오로지 뭐밖에 없어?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어요.
동사.
엄마하고 아빠밖에 안 살아요. 심심하니까 자기네들끼리 자리를 바꿔요. 여보, 당신이 먼저 가. 내가 뒤에 서 있을게. 이럴 수 있어요. 이러면 뭐냐? 이러면 우리 자리 바꿨어요를 알려주기 위해서 there를 쓰는 거예요. There. 그러면 there는 뜻이 하나도 없는 부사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그럼 거꾸로 해봐. 몇 형식인지 구별할 때 there가 나오는 순간 무조건 1형식인 거예요.
일형식.
There가 나왔다. 얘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이건 뭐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A cat is under the chair. 이렇게. Under the chair. 그럼 이거 안 따지잖아요. under 붙는 말. 그지?
네.
얘하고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죠. 그러니까 자리를 바꿔요. 네가 먼저 나와. 내가 뒤에 서 있을게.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앞에다 뭐 써야 돼요?
돼요.
응, 우리 자리 바꿨어요를 알려주는 there를 딱 쓰는 거예요. 그럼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두 가지 주의사항. 첫째, 전치사가 붙으면 어떻게 한다? 그 다음서부터는 안 따진다. 전치사가 붙는 순간부터 안 따진다. 다 쫙 수식어로 버린다. 두 번째, there가 나오면 무조건 동사 주어 자리 바꿨다는 신호다. 그래서 there 나오면 무조건 1형식. 아시겠죠? 이 형식은 바로 뒤에 형용사가 나와요. 형용사란 니은자로 끝나는 말이 형용사예요. 알았어? 니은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he is 그는 다 뭐 하나 나와야 되잖아요. 그는 뭐이다 뭐 이렇게. 그지? 뭐 나올까요? 그는 sad 슬프다 형용사. 이렇게 또는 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명사. 근데 명사가 나오는데 조건이 있어요. 앞에 있는 주어와 같은 의미여야 돼요. He is a doctor. 이렇게.
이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바로 이 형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는 얘를 뭐라고 부르냐? 보어라고 불러요. 주격 보어. 근데 큰 필요는 없어요. 의미는. 그러니까 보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주어 동사 다음에 형용사 나왔다? 그럼 무조건 이 형식. 3형식은 끝났어요. 을이라고 하는 명사가 나와요. 해석을 해보면 알아요. 뭐뭐를 하는 명사가 하나 딱 나올 거예요. 그럼 3형식. 4형식은 을이 얘하고 똑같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뒤에 에게자가 붙는 말이 나와요. 뭐 누구 해석을 해보면 누구에게라는 말 나와요. 이걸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데 어쨌든 에게자가 딱 등장한다? 그럼 4형식. 끝났잖아요. 그죠? 해봐. 이제 한 번만 연습해볼게. 예를 들어서 1형식부터 4형식까지 용전중학교 1학년 오현호.
아.
왜 자꾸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하지? 이건 유튜브상으로, 자, 유튜브상으로 폭력을 쓰는 장면은 잠시 삭제하겠습니다.
형 유명해요? 저 경덕 중이에요.
아 그래? 다시 교정. 경덕중학교 오연호, 사현호 동생.
오소희. 오소희
너는 방송을 탔다 이제.
자연어.
와, 나 이제 유명해.
자, 구독자 25명.
우와. 우와, 나 이제 유명인이다.
지린다.
전 세계가 날 알 거야.
자, 그래서 다시 할게요. 제 때문에 지금 헷갈렸는데. 자, 그러면 몇 형식인지 한번 해보세요. She was in the room. 몇 형식일까요?
정답 1형식. 1형식.
봐봐요. 그녀는 있었다. 방 안에 있었다. 근데 자, 뭐가 나왔어? 딱 나오는 순간?
전치사.
전치사가 나오는 순간
1형식.
일형식.
이만큼은 샥 수식어구로 변해버리는 거니까 일형식. 한번 더 해볼게요. She was kind to me.
아.
자, 볼게요. 시작. 주어, 동사. 자, 뭐 나왔나 딱 보세요. 얘를 보는 거야. 항상. 항상 주어 동사 뒤에 있는 걸 보는 거예요. 자, 뭐예요 이거? 친 뜻이 뭐야?
친절한.
친절한. 니은으로 끝나죠.
네.
합해갖고 친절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형용사 나왔죠? 그럼 얘가 보어니까 이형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한번 더 해볼게요. 자, I love you. 나는 여기 딱 봐봐요. 주어 동사 있으니까 얘를 봐야 돼. 나는
너.
를.
너를 사랑해. 를이죠. 그러면 몇 형식?
삼형식.
3형식. 그렇죠. 이렇게 I gave him A gift. 이렇게 나왔어요. 예를 들어. 자, 그러면 줬다. 요걸 해석을 한번 해봐요. 나는 선물을 줬다. him을 해석해봐요.
그에게.
그에게 선물을 줬다. 뭐가 들어가요?
4.
에게가 들어가요. 에게. 그죠? 그러면 이게 몇 형식이 된다는 거야? 사형식이죠? 됐어요. 우선 살짝 구분이 됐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이 구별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할게요. 갑니다. 전원 다 맞추셔야 돼요.
네.
1번, 2번 딱 두 문제만 내볼게요. I bought 사줬다.
예상하다.
Her
진아 왜 내 지우개 뺏어가?
a bag. 자, 잘 봐요. 모르는 단어 알려줄게. 사줬다. 가방. 자, 그 다음 또 하나. She looks happy. 자, 모르는 단어 있으면 얘기하세요.
해피가 뭐예요?
행복한.
아하.
이 경덕중학교 오현우가 물어본 겁니다. 자, 지금부터 몇 형식인지 이렇게 하세요.
능동적인
요거 몇 형식인지 더하기, 요거 몇 형식인지 더하기, 더하기 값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모 더하기 네모는 세모?
잠시만요. 아, 선생님 덧셈을 못하면 어떡해요?
이 네모는 세모야.
<laughs>
하라.
아니, 두 번째 건 잘 모르겠다.
오! <laughs> 왜 그래?
주어 동사, 주어 동사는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오!
나 방금
자, 여기까지 빨리 하세요.
어, 아니, 잠시만요.
자,
혹시에서 무슨 놀이터인 줄 알았나?
정답을 손가락으로 표시하십시오.
어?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기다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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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는 샀다.
어, 맞나? 어, 죽겠다.
나는 가방을.
잠시만요.
오! 왜 깜짝아. 오!
아, 아직 잘 못하나 본데.
아니요, 됐어요, 저.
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네.
두 개 합산을 한 손으로 가능할지 두 손 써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6.
잠시만. 아, 아닌데?
6 맞지 않아요?
6.
제가 덧셈 못하는 걸 수도?
쟤는 7이고 쟤는 4고.
누가
오연우 앞으로.
불리한 거야.
이거 왜 이렇게 하냐? 아니, 3을 이렇게 하면서 왜 이렇게 하냐고.
불리한 거.
아, 너 이건 뭐요? 자, 갑니다.
뭐야?
내리세요. 잘 봐요. 천천히. 여기는 이 부분은 주어 동사 부분은 공통이니까 신경 쓰지 말고 구분할 때 나는 사줬다, 가방을 사줬다인데 요걸 해석하는 게 문제야.
아, 왜 자꾸 뺏어가?
에,
에게.
그녀에게 사줬다. 뭐가 들어가요?
에,
에이.
그녀에게가 여기 동사 뒤에 나오죠? 그러면 사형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해피가 중요한 건데 해피는 뜻이 행복한이야. 니은으로 끝나니까 품사가 뭐가 돼요?
아.
형용사죠. 형용사니까 이 형식이 되겠고 정답은 얘.
와, 나 맞았어. 봤냐?
알았어요? 어디 유주는 어디서 지금 헷갈렸어요?
아니, 저
아니요.
요거요?
아니 그게 저 명사 저 형용사 보고
자,
새끼 오고.
했는데 저게 삼형식인 줄 알았어요.
아, 이거 삼형식인 줄 알았어. 형용사 나오는 거는 이형식. 알았죠? 자, 그럼 요 정도로 보고, 자, 이제 자, 봐요. 몇 가지 대충 구별이 될 것 같으면 이제 이거 하셔야 돼요. 봐요. 칠판 봐. 선생님 쳐다봐.
네.
집중.
네.
가장 중요한 거다.
네.
사형식과 삼형식의 차이점을 말해보세요. 뭐가 하나 더 있을 거야.
에게.
에게가 하나 더 있죠.
네.
그러면 뜻은 변화시키지 않고 얘를 죽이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굉장히 치사한 애를 딱 붙여버리는 거예요.
전치사. 전치사.
그렇죠. 얘를 붙이면 어떻게 하게 되지? 안 따지게 되잖아.
네.
네.
그래서 잘 들으세요. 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칠 때 얘를 뒤로 빼요. 그리고 나서 곰팡이를 뿌려서 썩게 만드는 거야. 전치사라는 치사한 아이를 따당 땅땅땅 하고 뿌리는 거예요. 딱 뿌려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에게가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삼형식으로 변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럼 전치사를 뭐 붙이느냐? 잘 들으세요. to를 붙이는 방법이 있고, 뭐에 이제 이 동사에 따라 달라요. to를 붙이는 게 있고, for를 붙이는 애가 있고, of를 붙이는 애가 있어요.
Of.
셋 중에 뭐가 제일 많아?
Two.
to가 제일 많아요. 언제 배웠어요? 배운 것 같아요? to가 제일 많아요. 그러면 of는 몇 개 안 되고 for는 고3까지 한 8개 정도 외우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셋 중에 뭐를 붙이느냐는 잠시 후에 알려주고, 먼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아까 했던 거 해볼게. 그는 가르쳐줘요. 어? 나에게 수학을 가르쳐줘요. 나에게가 있잖아. 그지? 요걸 사형식이잖아. 잘 들어야 돼, 연호야.
네.
삼형식으로 고치려면 요 에게를 고춧가루 뿌리는 거야. 너 뒤로 가! 뒤로 보내요. 뒤로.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밖에 안 남아요.
주어.
뒤로 보내는데 나에게 할 때 요 앞에다가 전치사 to를 딱 붙여주면 안 따지잖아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됐어. 뜻은 똑같고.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자, 이제 문제는 다시 to를 붙일까?
애새끼 어복.
of를 붙일까? 아니, for를 붙일까? of를 붙일까? 이 문제잖아요.
애새끼 어복.
주워 들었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를 외울 때는 애새끼 업고 홈 플러스에 가면 됩니다. 잘 봐요.
에색.
네.
동사가 ask란 단어가 앞에 나오잖아요? 그럼 of를 써주세요. 에게자를. 따라하세요. 애새끼, 업고.
애새끼 없고.
자, 족발사러 갈게요.
홈플러스에 갑니다. 홈플러스에 가서 잘 해주는 아줌마를 찾아 잘 만들어진 족발인지 잘 구워진 족발인지
족발을 구워요?
잘 익은 족발인지를 확인하고 찾아서 골라서 사서 갖고 와 랄라랄라 노래 부르며 와.
구웠는데 익었어.
4, 4개.
개쩐다. 이야.
따라하세요. 시작.
애새끼.
아니요. 우리말부터 먼저 하세요. 시작. 애새끼를 업고 잘 해주는 아줌마를 찾아
애새끼를 업고 잘 해주는 아줌마를 찾아
잘 만들어진 족발인지
잘 만들어진 족발인지
잘 구워진 족발인지 잘 쿡 익은 족발인지
잘 구워진 족발인지 잘 익은 족발인지
find 찾아서 choose 골라서 buy 사서 get 갖고 와 룰루랄라 노래 부르며
찾아서 골라서 사서 갖고 와 룰루랄라 노래 부르며
4
어.
뽀 뽀.
4개. 얘네들은 4고 자, 여기 안 들어가는 단어는 무조건 2예요. 아시겠어요?
네. 선생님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걸 아시나요?
그래서 뭐요? 인성이 어떤 관계가 있어요? 4. 나머지는 다 2예요. 생각 안 나면 2. 자, 그러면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이제 문제 볼게요. 그녀가 bought 사줬어요. 요거는 bought는 요 buy의 과거형이에요.
우와.
그녀는 나한테 가방 사줬어요. 아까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야? 고쳐라! 그러면 애기자 붙는 요놈을 어디로 보내?
뒤로.
뒤로 보내면서 for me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렌즈.
여기까지 이해 갔죠?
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전치사가 붙여서 뒤로 에게자가 뒤로 빠져요. 그럼 다시 사형식으로 고칠 때는 얘를 없앤 다음에 다시 앞으로 가면 돼요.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걸 아시나요?
아시겠죠?
네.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죠? 자, 그러면 내용은 무조건 여기가 다예요.
인상이 좋으시네요. 그걸 아시나요?
그 다음에 이제 감각동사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는 기초가 아닙니다. 여기까지.
녹화 버튼 안 누르신 거 아니에요?